오늘은 저기 넘겨봐. 백 아니 어, 이백육과 이백칠에 필기만 하시면 될 것 같아. 문제 풀 거 없고 공식 외워야 될 거를 설명해 줄 거야. 여기는 삼각형 그리고 활용이야, 활용. 그래서 일단은 이름 자체가 삼각형에다가 쓸 것 같이 생겼는데 삼각형이 안 나와서 좀 이상했잖아. 그지? 기본적으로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에이비씨가 있는데요. 수학을 문제를 풀거나 공부한 사람들끼리 약속이야. 얘가 바라보는 여기를 small a 변 a 이렇게 써. 여기를 small b, small c 쓰고. 됐나? 첫 번째, 각 A, B, C 변 A, B, C 이걸 놓고 뭐 삼각형에 거기 책에도 써져 있을 거야. 뭐 육요소 이렇게 써져 있거든. 근데 이런 걸 육요소라는 표현을 아는 것보다 중요한 건 실제로 여러분이 문제를 풀다가 문제가 이렇게 나와. 삼각형을 풀어라 라고 나와.
그러면 준 게 이거랑 small b랑 small c를 줬어. 이걸 풀어라 라는 뜻은 뭐냐면 여기에 없는 각 B, 각 C, 변 A의 길이를 각각 셋 구하세요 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주어진 세 개가 있으면 없는 애들을 구하라는 게 삼각형을 풀어라 라는 문제 푸는 거야. 말 이해했어? 뭐 이걸 외울 것까지는 아니잖아. 이런 게. 뭐 육요소에 뭐냐 우리 이런 거 물어보지 않아. 걱정하지 마. 알겠어? 어. 혹시나 삼각형을 푼다는 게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그럴까봐 말해준 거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자, 두 번째. 오.
오.
여러분들은 나보다 더 잘 그리는 거 알고 있어요. 이렇게 삼각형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원을 그렸죠. 원을 그렸다는 것은 제일 중요한 게 누구니까? 원의 뭐하고 뭐? 원의 중요한 건 누구랑 누가?
원이요?
응. 누구랑 누가 중요해?
언제?
네, 중심과 반지름이 중요해요. 여기에 원의 중심이 있습니다. 됐나요? 우린 다 원주각이란 걸 배웠어요. 안 그래요? 내가 지금부터 이 각의 크기를 별이라고 하신다면 슝, 슝, 슈슈슈슈슝 하시면 여기는 A prime이라고 쓰고 이 각의 크기도 뭐라 써야 돼요?
알.
네. 이거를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그치? 그런데 이 원의 반지름을 large R이라고 하신다면 혹시 A prime C B의 각도는 뭐가 돼야 되지?
구십.
그렇지, 구십이 돼야 되겠지. 됐어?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으니까 마주보는 변의 이름은 small a, c 요런 게 나와 있다라는 뜻이야. 됐나요? 선생님이 여기에서 뭘 구할 거냐? 얘랑 똑같죠? 그러니 직각삼각형을 보고 구할 수 있네. 누구분의 누구야? 채원아?
네.
누구분의 누구야? A prime B 분의 뭐야? sin A prime.
네? 아, 아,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모르시나요? 여기를 보고요. 너분의 너 하라고요, 아가씨야.
아, 아.
아, 저렇게 있으면 몰라요? 누구분의? 이거분의 이거 아닌가? 근데 길이를 R이라고 하면 누구분의? 이알분의 small A가 나오겠지. 됐어? 즉 sin A를 구했더니 이알분의 A래. 똑같은 원리로 너를 구해도 이알분의, 똑같은 원리로 너를 구해도 이렇게 나와. 여기까지 됐니? 이렇게 쓰는 게 어렵냐 힘드냐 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변형을 하시면 이알만 써볼래 라고 한다면 누구분의 누가 돼야 돼? 누구분의 누가 돼야 돼?
사인 사인 A분의
스물
그치, 왔다 갔다만 하면 되지. 여기는
B, 사인 B분의
그렇지. 여기는
사인 C분의.
사인
됐나? 그래서 이런 걸 보고 무슨 법칙이라 그러냐? 사인 법칙이라고 해요. 됐어요? 그래서 사인 A를 이알분의 A로 쓰는 게 어렵냐 힘드냐는 그런 건 없고, 외접원의 지름은 사인 A분의 A, 사인 B분의 B, 사인 C분의 C. A만 써봐라. 이알 곱하기 사인 A다. B를 써봐라. 이알 곱하기 사인 B다. 생각하지 말자. 처음 보는 건 이알분의 사인 C다. 여기까지 됐어? 더 재밌는 건 우리가 초등학생 때 배운 상식에 따르면 너의 비율을 써봐라. 이알이란 걸 떼버리면 변의 길이의 비는 각각의 사인 값의 비가 똑같네. 말이 됐어? 저런 비례식까지 전부 다 통하니까 문제 풀 때 쓸 거야. 공식 정도는 외워놓고 쓰라는 이야기는 뭔 말인지 알지? 이 두 번째 줄만 똑바로 외워놓으면 다 응용 가능. 인정? 이렇게 하시고 여기는
저는 다 아니 저는 그냥 평범한 계산하고요.
다음 문제 볼게요. 잘 봐라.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어. 내가 A에서 여기다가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렸어. 여기 H라고 할게. 됐나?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뭐라고 쓴다고 하더라?
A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B
B
여기는
B
E
여러분 이거 뭐라고 써야 돼요?
코사인 세타.
K 코사인 세타요. 이거 뭐라고 써야 돼요?
K 사인 세타.
기억하고 있나요? 서진씨 기억하고 있어요? 너무 오랜만에 봐요? 때릴 거야. 여기 세타라고 할 거야. 니네는 이 길이를
B 사인
B 사인 세타, 여기서 여기까지를
B 코사인 세타.
그러면 너는 A 마이너스 B 코사인 세타래. 지금부터 이 삼각형 보이니? 파란색. 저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이니?
직각삼각.
직각삼각형이네. C제곱은 B 사인의 세타에 A 마이너스 B 코사인의 B의 제곱 사인의 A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 코사인 세타 여기까지 됐어? 근데 이 식하고 이 식하고 b제곱으로 묶어버리면 뭐가 되냐?
일. 일.
뭐 더하기 뭐는 일이니까.
사인 제곱.
수준 이해됐어? 그러면 이 녀석을 보기 좋게 A부터 쓰면 A의 제곱, 얘는 B의 제곱, 이 에이비 누가? 됐어? 이게 무슨 이야기냐? 이런 걸 보고 코사인 법칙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좀 이따 줄게. A의 제곱은 외우는 거야. A, 얘 봐봐. A의 제곱은 A의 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의 제곱. 나 안 보면 남친 생겨서 손잡고 나갈 수도 있어.
어.
마이너스 A의 제곱은 이비씨 코사인, 미안해, <clears throat> 세타가 C에 있지. 세타가 C에 있는 거야. 그 세타는 각 A를 말하는 거야. B의 제곱은 C의 제곱 A제곱 마이너스 이 씨에이, 여기 누가 와야 돼? B가 와야겠지. C제곱 있으니까 안 쓸게. 쓸게 쓸게. 안 썼다고 또 화내는 우리 문영의 성난 아이.
여기까지 됐어? 이 녀석을 응용하고 활용하는 건 이거 하나만 갖고 이야기할게. 코사인 A를 구해라고 문제가 나와. 이해되니? B의 제곱, C의 제곱, 이 비 씨, A니까 마이너스 A제곱 실상 남겨놓고 이항한 거예요. 집중하네.
예?
집중하라고 형.
아니 뭐 눈에 뭐 껴가지고.
십오 분 추가할 거야 그러면. 이해됐어?
아,
이해됐어 얘들아?
네.
이 공식 외우라고 하는 거야. 근데 이거 어떻게 나왔어요? 증명하세요. 이런 거 너희들한테 묻진 않아 사실 거의. 알겠니?
네.
귀여워.
아, 헤론.
자, 헤론의 공식이라는 것이 있어요. 오늘 이 공식을 증명을 해줄 건데 증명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된다까지는 생각하지 않아 사실. 어, 모른다고 혼내지도 않고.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삼각형의 넓이가 이분의 일 에이비. 이거 중학생 때 배운 거 공식이 아마 있을 거야. 보기 좋게 써주자. 삼각형을 그려주고 슝슝 슝 이분의 일 B C 사인 A. 이 공식은 다들 알죠? 아시나 모르시나? 모른다고 하지 말고. 두 번째, 승준아, 사인 제곱이랑 코사인 제곱 A는 얼마 돼야 돼? 음흠. 야, 크리스마스에 저렇게. 각 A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C는 얼마가 돼야 돼? 백팔십은 우리가 배운 아름다운 단어가 있어. 이해됐어? 또 방금 썼던 거는 이런 게 있어. 공식을 외우는 김에 B의 제곱, C의 제곱, 이비씨 그리고 그 녀석의 제곱을 구해준다. 됐나요? 이해 안 되는 사람?
통분 이해 안 되는 사람. 됐어? 이비씨랑 이비씨를 보니까, 아, 위에부터 보자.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 A의 제곱 마이너스, 내가 부호 이렇게 바로 썼는데 이해되니 안 되니? 다 됐어? 이비씨, 이비씨는 사 B의 제곱 C의 제곱. 다 따라왔어? 안 된 사람 빨리 말씀하시고. 사 B의 제곱과 C의 제곱 분의 일이라고 꺼내버릴 거야. 여기부터 천천히 합차 공식. B 플러스 C 플러스 A 하나, B 플러스 C 마이너스 A 하나. 인정? 여기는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하나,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하나. 어? 잠깐, 뭐 틀렸는데? A 한 번은 빼고 한 번은 더하고 A 더하기 B 더하기 C인가? 그지? 이렇게나? 맞냐 틀리냐?
맞아요.
예. 혹시나 부호 틀렸으면 알려주세요. 어! 내가 부호를 틀렸다. 여기 마이너스가 돼야 되네. 미안해. 죄송해요. 에이, 암산하려고 하니까. 여기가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플러스 C제곱이죠? 죄송합니다. 그러면 얘가 틀렸네. 죄송해요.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하나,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하나, 요렇게. 부호 됐어? 여기까지 일 차적으로 오셨고, <clears throat> 여기에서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의 합을, 즉 둘레야, 둘레 투에스라고 해. 뭐라고? 둘레라고, 둘레. 이해되니? 그러면 이 녀석은 그대로 투에스라고 쓸 거야. 이 녀석은 그대로 투에스에서 투에이를 뺐다고 하면 이해되냐? 현재 잘 봐야 돼. 됐어? 얘는요? 투에스에서요? 얘는요? 말 이해됐어요? 식 변형으로 하려고 하는 거야. 그러면 이 식은 다시 일로 오실게요. 색깔을 맞춰서 쓰자. 사 비의 제곱 C의 제곱 분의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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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를 네 개를 뺐어. 얼마야? 십육이야. 됐고, 첫 번째 거 S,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네 번째 거. 됐고, 사, B의 제곱, C의 제곱 됐네. 여기까지. A 이름이 뭐였어? 다 됐어요? 사인 A는요 뭘 씌우겠어?
루트.
그치? 따라왔니? 삼각형의 넓이는 아까 뭐였니? 이 자리에 누구를 끼워 넣을까요? 됐어? 끼워 넣으려고 봤더니 얘는 이분의 비씨야. 얘는 비씨분의 이야. 그치? 어떻게 됐어? 그래서 넓이는, 최종 넓이는 즉 삼각형에서 세 변의 뭐 누구를? 길이를 아는 것만으로 넓이가 구해진다라는 뜻이야. 둘레, 길이를 안다. 넓이가 구해진다. 예를 들어서 복잡하면 어렵고 짜증나니까 니네들은 이런 걸 알아. 내가 여기다가 삼 쓰고 여기다 사 쓰면 이건 뭐가 돼야 돼?
오.
됐어? 실제 우리가 알고 있는 넓이는 삼 곱하기 사 곱하기, 그래서 뭐가 나와야 돼?
육.
근데 내가 이걸 한다면 투에스라는 게 헷갈리면 안 돼. S가 둘레 아니야. 투에스는 얼마가 돼야 돼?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는?
십.
S는 루트 육 곱하기 육에서 하나씩 빼. 육 곱하기 오는 육, 아 미안해. 육 빼기 오는 육 빼기 사는 육 빼기 삼은
일. 이. 삼.
계산을 할 수 있겠죠? 내가 안 해도 되죠? 말이 됐어? 어. <clears throat> 선생님 뭐 이상한 삼각형 만들어서 할 필요 없고 니네 다 너무 잘하는 삼각형으로 하는 거야. 됐어? 이 과정을 외워야 돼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그런 것까지는 아닌데 그냥 여기 나오는 이 정도까지는 쓸 수 있어야지. 그래서 이런 결론이 나와서 내가 해로 쓸 거야 라고 했는데 공식 정도는 외워진 상태로 루트 빼지 마시고 요것만 돼도 여러분 수업 따라오는 건 문제 없으니까. 되냐? 고생했어.